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!
쥐흑진기와 쥐케르베로스의 합체 귀신 쥐흑진베로스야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나쁜 것들만 찾아 삼키는 지옥의 염화! 조심해!
필살기는요?
활활 불타고 날카로운 것은? 정답! 바로 내 불꽃 이빨! 쥐야저기와 쥐도플갱어의 합체 귀신 g야저갱어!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이 거울 속에 있는 끝없는 미로가 궁금해?
필살기는요?
거울 속에 비치는 모든 것을 복사해 공격하지!